스타일링을 <laughs> 배워볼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다이슨코랄 헤어 straightener를 이용해서 스타일링하는 걸 배워볼 텐데요.
쫙쫙 스트레이트한 게 아니라 뭔가 볼륨 매직한 것 같은 느낌? 빨리 집에 가서 해보고 싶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습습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청담샵에 왔는데요. 여기는 트와이스가 다니는 룰루라고 합니다. 여기서 제가 오늘은 반곱슬 헤어스타일링 방법을 배워올 건데요. 제가 여기서 반곱슬 헤어스타일링 완벽 정복하고 집에 가서 또 그 방법을 세세하게 알려드릴게요. 그러니까 끝까지 재밌게 봐주시고 지금 샵으로 들어가 봅시다. 지금 너무 추워요. Go go! 안녕하세요.
36.1도.
네.
인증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룰루 정난영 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laughs> 이걸로 한번 말리고 시작할게요.
네. 이제 지금 머리를 다 말리고 왔고요. 스타일링을 <laughs> 배워볼 겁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다이슨코랄 헤어 straightener를 이용해서 스타일링하는 걸 배워볼 텐데요. 꼭 100% 건조를 하고 사용을 하셔야지 더 원하시는 스타일을 더 가깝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적당량을 떠서 이제 섹션을 나누고 핀셋 같은 걸로 고정해 놓으시면 되고요. 적당량을 잡아서 한 90도로 들어주세요. 그냥 손목에 힘 푸시고 부드럽게 그냥 당겨주시면 돼요. 쭉 내려오다가 끝부분에서 살짝만 굴려주시면 이렇게 C컬 이렇게 예쁘게 돼요.
오, 드라이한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예쁘게 펴져요.
네.
그리고 또 좋은 게 우리 고데기 쓰실 때 깨끗하게 예쁘게 피려면 꼬리빗이 꼭 필수로 필요했잖아요. 근데 꼬리빗이 필요가 없어요.
네.
얘네들이 꽉 잡아주기 때문에 그냥 한 번만 내가 손빗질로 크게 엉키지 않게만 해주고 그대로 들어가서 쭉 내려오기만 하면 돼요. 끝에서 살짝만 크게 굴려주시면 큰 C컬.
되게 해보고 싶다. 아니, 뭔가 <laughs> 진짜 드라이한 것 같아가지고 그냥 판고데기랑 한 거랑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
네. 너무 좋아요. 볼륨감이 살아나요.
네, 볼륨이.
얘가 바디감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또 이 flexing plate 기능 중에 하나가 텐션을 유지해줘요. 유지해줘서 그대로 계속 똑같이 내려오니까 그냥 이렇게 윤기나게 그냥 드라이한 것처럼 고급스럽게 C컬이 돼요.
아니 근데 진짜 <laughs> 뭐지?
<laughs> 좀 감동이죠?
지금 살짝 놀랐어요. 이거 왜 그러지?
왜 그러지?
뭐지? 뭐가 다른 거지?
그러니까 이때까지 저희가 쓰던 그 고데기랑은 좀 차원이 많이 틀려요.
우와.
그리고 내가 원하는 볼륨감 조절이 가능해서 여기 뿌리를 더 살리고 싶다면 더 가까이서 이렇게 굴려주시면 돼요.
네.
머리 양이 이렇게 많아도 하나도 안 새어나간 거 보이죠?
너무 신기하다. <laughs> 저 오늘 처음 진짜 써봤거든요?
약간 <laughs> 좀 혁신이에요, 혁신.
근데 와, 너무 신기해가지고 이거 약간 너무, 너무 대박이다.
너무 갖고 싶죠? <laughs> 근데 진짜 실제로 이렇게 와서 샵에서 받아보신 분들은 거의 다 사셨어요.
<laughs> 우와. 진짜 너무 좋아요.
감동이라며.
진짜 감동. 완전.
<laughs>
저는 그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무선.
맞아요.
밖에서 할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저희 직업 특성상 또 제가 밖에서 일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출장을 나가서. 예를 들어 제가 지금 트와이스를 담당하고 있는데 무대를 하다 보면 너무 이렇게 춤이 격렬하다 보면 막 땀나고 이러잖아요.
네.
그럼 제가 이쁘게 해놓은 스타일링이 빨리 망가져요. 그래서 무대 뒤에서 <laughs> 대기하고 있다가 이렇게 막 수정을 해주는 일이 많은데 거기 사실 전기 코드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때까지 무선 고데기랑 고데기는 다 써봤어요. 근데 조금 하면 꺼져버리고 너무 힘이 안 좋아서 스타일링 웨이브를 넣어도 안 나오고 막 이랬는데 이거 만나고는 진짜 무대 뒤에서 너무 편해요. <laughs> 갑자기 웨이브 해달라 해도 다 가능하고, 이게 또 body가 동그랗게 돼 있다 보니까 straightener라고 해서 피는 것만 가능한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네.
웨이브도 가능해요, 얘는.
그 웨이브도 살짝 보여주실 수 있나요?
웨이브를 한번 넣어볼게요. 고데기가 들어가서 반만 꺾어주세요.
네. 네.
그리고 왼손으로는 이쪽 머리를 계속 잡고 있어요.
네.
그냥 쭉 내려오세요. 쉬워요. 쭉 내려오면 웨이브 완성돼요. 이렇게 되고 좀 더 탄력 있게 하고 싶은 부분은 또 부분적으로 잡아서 또 쭉 내려주고.
오.
앞머리 같은 경우에도 요즘에 여기 앞머리 이렇게 웨이브 넣는 스타일 많이 하잖아요.
네.
똑같이 앞머리만 잡아서 한 번씩 크게 굴려주세요. 이렇게 앞머리에도 웨이브가 들어가요. 그리고 여자분들이 좋아하는 물결 웨이브도 가능해요. 얘가 C컬 만들기 너무 최적화되게 생겨가지고 물결이 C컬과 C컬의 만남이잖아요.
네.
뒤집어서 C컬, 위로 C컬, 밑으로 C컬. 그래서 물결 웨이브도 예쁘게 할 수 있고 S컬 웨이브도 할 수 있고.
오.
웨이브를 하는 순간에도 이 플레이트들이 웨이브 모양을 따라가면서 잡아주기 때문에 엄청 탄력 있게 연출이 잘 되거든요. 그리고 모발이 밑에 부분보다 윗머리가 더 건강하잖아요.
네.
위에는 좀 뜸을 들이다가 밑에는 좀 빨리 빼주시는 게 좋아요. 손상이 심한 부분은 열이 오래 닿여 있으면 좀 컬이 더 땡글하게 나오거든요.
오. 네.
뿌리 볼륨은 내가 원하는 만큼의 섹션을 떠서 너무 많이 뜨지 마시고요. 고데기가 들어갈 자리를 만들어준 다음에 최대한 가까이 들어가서 전체적으로 한번 크게 포물선 그리듯이 굵게 이렇게 흔들어요.
네. 오, 살아났어요. 볼륨감. 네.
그리고 얘가 안 뜨거워서 가능해요. 두피에 자극도 없고.
와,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예쁘죠? 쫙쫙 펴는 것만 할 수 있는 줄 알았는데 뭔가 쫙쫙 피는 것도 진짜 잘 되고 제가 보니까 이게 뭔가 드라이한 것처럼 쫙쫙 스트레이트한 게 아니라 뭔가 볼륨 매직한 것 같은 느낌? 너무 예뻐. 빨리 집에 가서 해보고 싶어요.
네, 여러분, 지금부터 청담샵에서 배워온 반곱슬 헤어스타일링 방법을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아까 샵에서와 같이 다이슨 코랄 헤어 스트레이트너를 사용해가지고 스타일링을 해줄 거예요. 일단 머리 스타일링을 하기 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머리를 진짜 바짝 말려야 됩니다. 바짝. 모발을 바짝 말리지 않으면은 모발도 많이 상할 뿐더러 스타일링도 예쁘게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머리는 완전히 저처럼 이렇게 말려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제가 너무 예쁘죠? 다이슨 코랄 헤어 스트레이트너의 작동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근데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디자인 자체가 완전 고급스러워. 제가 좋아하는 핑크색 이렇게. 네. 제가 진짜 좋았던 거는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보관할 때 이렇게 닫은 상태로 보관이 가능해요. 열 때는 이 스위치 보이시죠? 이거를 이렇게 위로 당기면은 벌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요 전원 버튼이 있어요. 요거를 누르면은 당연히 켜지겠죠? 이렇게 이 상태가 됐을 때 이제 온도를 설정해주시면 됩니다. 165도, 185도, 210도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설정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그때 여쭤보니까는 생머리시거나 좀 모발이 얇으신 분들은 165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고, 저처럼 약간 반곱슬인 분들은 185도, 그리고 금방 소리 났죠? 이게 온도가 지금 제가 185도로 설정했잖아요? 지금 185도로 다 올라왔다는 신호입니다. 진짜 빨리 올라오죠? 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완전 곱슬이시거나 모발이 조금 두꺼우신 분들은 210도로 사용하시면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금방 온도가 185도까지 올라갔다고 알람이 울렸잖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일정하게 온도가 유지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거 알기 전에는 모든 고데기가 온도 설정을 하면은 그 온도로 계속 유지되는 줄 알았는데 온도가 더 높아지거나 더 낮아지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 다이슨은 한번 설정한 온도로 끝까지 일정한 온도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헤어스타일링을 해볼게요, 여러분. 먼저 머리를 한 번씩 빗어줄게요. 이렇게 빗어주면서 결정리를 한번 살짝 해줍니다. 머리는 제가 늘 하는 것처럼 쉽게 하기 위해서 한 반 정도만 잡아가지고 고정을 시켜줄게요. 이런 집게핀으로 고정을 시켜줍니다. 먼저 가장 기본인 스트레이트부터 해볼게요, 여러분. 이 정도 잡아가지고 내리기만 하면 되는데, 제가 지난번에 반곱슬 그 스트레이트 영상에서는 황고데기와 꼬리빗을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두 손으로 열심히 이렇게 <laughs> 펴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이 다이슨 코랄 헤어 스트레이트너는 꼬리빗 없이도 이렇게 완전 쫙쫙 펴진 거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꼬리빗이 없어도 잘 펴지는데요. 이게 다른 고데기랑 좀 다르게 이 판 자체가 일반 판고데기 같은 경우에는 이 판이 고정이 딱 돼 있잖아요. 그리고 모양도 플랫하게 딱 붙어있는 형태잖아요. 근데 이 코랄은 flexing plate라고 해서 이게 누르면 꾹꾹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할 때 힘을 주거나 세게 잡아당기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잘 펴지고, 그리고 일반 판고데기 같은 경우에는 많은 양을 잡았을 때 옆으로 다 튀어나오고 진짜 난리 나잖아요. 근데 요거는 flexing plate가 머리카락을 다 잡아줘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많은 양도 한 번에 가능합니다. 이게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약간 보시는 것처럼 제가 아까 그냥 쫙쫙 내리기만 했잖아요. 근데도 약간 완전히 일자로 쫙 펴지기보다는 살짝 이게 볼륨감이 있는 느낌 나지 않아요? 제가 C컬로 이렇게 일부러 한 게 아닌데도 이런 식으로 살짝 볼륨감이 생겨가지고 요거를 사용했을 때 뭔가 스트레이트보다 약간 볼륨 매직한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되게 잘 펴지고 있죠. 한 번만 해주셔도 되는데 한 두 번 정도 해주시면 조금 더 고정이 오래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진짜 잘 펴졌어요. 부스스함이 다 사라졌어. 다른 거 하지 않고 이 코랄만 사용해줬는데 부시시함이 없어졌어요. 뭔가 만지면은 진짜 약간 볼륨이 있는 느낌? 그래가지고 제가 그 청담샵에서 이 제품을 처음 봤었거든요. 근데 막 너무 신기한 거예요. 뭔가 플랫한 거를 쓰는데 약간 볼륨이 생기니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냐고 너무 신기하다고 막 이랬었거든요. 대박이라고. 빨리 써보고 싶다고? 근데 진짜 이런 식으로 볼륨이 생겨서 저는 진짜 좋았던 것 같아요. 살짝 안으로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냥 밑으로 살짝만 당겼는데 이런 식으로 됐어요. 여기서 만약 C컬을 하고 싶으시다면 잡아가지고 뭐 너무 쉽죠? 이거는 C컬. 이렇게 살짝 안으로 말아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은 완전 C컬이 되고 제가 한 것처럼 그냥 살짝씩 내리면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볼륨 매직한 것처럼 됩니다. 확실히 머리를 이렇게 많이 잡아도 한 번에 이렇게 된다. 잘 잡아준다, 머리를. 그래가지고 되게 숱이 많으신 분들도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아침에 시간 없을 때 사용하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확실히 판고데기에 비해서 머리를 진짜 잘 잡아주는 느낌이 들죠? 저는 너무 만족스럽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이 윗단을 내려줄게요. 또 부시시한 머리가 <laughs> 내려왔죠? 여기도 스타일링을 해줄 건데요. 이 윗단은 좀 자연스러운 웨이브 스타일링을 해줄게요. 제가 S컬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반곱슬이니까 윗부분은 좀 부시시함이 없어졌으면 좋겠잖아요. 그럼 한번 이렇게 살짝 해준 다음에 고데기를 넣고 그냥 쭉 잡아당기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웨이브가 생깁니다. 이게 근데 되게 진짜 뭔가 드라이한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너무 신기하던데 저는? 안 신기해요? 아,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저는 이 판고데기로 이렇게 웨이브 했을 때 이렇게까지 자연스럽게 나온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확실히 이 겉부분이 좀 동그랗게 생겼잖아요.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그냥 쭉 잡아당기기만 해도 봉고데기 한 것 같은 느낌으로 연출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볼륨감이 살아있어. 헉, 너무 신기해. 이런 식으로 머리를 조금 조금씩 잡아가지고 이렇게 윗부분은 살짝 펴고 그리고 아랫부분은 이렇게 돌려가지고 쫙 잡아당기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웨이브가 좀 끝부분에만 생겼다 하시면은 다시 안쪽 위쪽을 잡아가지고 위쪽에서 한번 돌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좀 해주면 이렇게 웨이브가 생겨요. 위쪽은 S컬, 아래쪽은 C컬로 스타일링을 하고 왔고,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궁금해하신 요 앞머리 있잖아요. 앞머리 자연스럽게 이렇게 샥 넘어가는 거 그거 제가 배워왔거든요. 알려드릴게요. 진짜 쉬워요. 너무 이렇게 세게 하시면 안 되고 그냥 쓱 잡아당긴다 이런 느낌으로 이쪽 머리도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냥 쓱 내리면 돼요. 그리고 앞머리 알려드렸으니까 여러분들이 진짜 궁금해하시는 헤어 볼륨 살리는 방법까지 마지막으로 알려드릴게요. 가르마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머리를 한 이 정도? 진짜 조금 잡아가지고 위쪽으로 넘겨주시고 요 밑에 머리를 조금 잡아줍니다. 그리고 이걸로 넣고 이 반대쪽 머리 쪽으로 이렇게 하면 이렇게 볼륨이 생겨요. 이렇게 하고 아까 넘겨줬던 머리를 다시 가지고 와가지고 똑같이 이렇게 하면 볼륨이 싹 살아납니다. 너무 쉽죠? 그리고 여러분 눈치채셨나요? 보시면은 선이 없어요. <gasps> 대박 신기하죠? 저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다이슨 코랄의 제일 큰 장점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선 없이 wireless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 때서나 70분 정도 완충하면 30분 정도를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외부에서도 바빠가지고 집에서 머리 못했을 때 그럴 때 있잖아요. 이거 들고 가가지고 하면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렇게 선을 연결해가지고 유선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이 선도 이렇게 안 꼬임, 꼬임 방지 <laughs> 선이어가지고 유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무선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저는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이거 쓰면서 좋았던 거는 우리가 막 고데기를 하고 아침에 나가면서 이런 생각한 적 있잖아요. 막 나 고데기 선 안 뽑은 것 같아. 전원 안 끈 것 같아. 약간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막 걱정되잖아요. 근데 요거는 켜진 상태로 가만히 놔두면은 요게 똑똑해가지고 5분 정도 되면 알림이 울리고요. 10분이 되면은 저절로 꺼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진짜 안전한 것 같고 막 안 껐을까 봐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게 진짜 좋았어요. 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살짝 거울 보고 가르마를 조금 바꿔봤더니 좀 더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완성이 되었습니다. 와, 진짜 너무 예쁘죠? 너무 잘 됐죠? 그 샵에서 받을 때만 해도 아, 내가 집에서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너무 꼼꼼하게 알려주시고 몇 번 사용해보니까 손에 익어가지고 이렇게 드라이 받은 것처럼 스타일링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이 다이슨 코랄 헤어 스트레이트너로 부시시한 반곱슬 헤어스타일링을 해봤는데요. 재밌으셨나요? 제가 마지막으로 좋은 소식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영상 처음에 트와이스가 다니는 청담에 있는 룰루 헤어샵에 다녀왔잖아요. 2020년 12월 21일부터 2021년 1월 17일까지 다이슨 공식 홈페이지에서 이 다이슨 코랄 헤어 스트레이트너나 아니면 다이슨 슈퍼소니크 드라이기 아시죠? 그거를 구매하시면 국내 top5 헤어샵에서 팁도 배워오고 스타일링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쿠폰을 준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꼭 한 번씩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사랑합니다. 그럼 안녕!